합천문화원에 울리는 우리 소리.
경기민요거든요. 저희 하는 게 그렇게 쉽질 않아요. 금방 해가지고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계속 나오시고 꾸준히 하시다가 보면 어느 날 늘어갖고 있겠죠. <laughs>
화요일 아침, 오늘도 어김없이 우리 춤과 소리를 위해 조윤희 단장과 수강생들이 합천문화원에 모였습니다.
처음에는 굿거리로 시작을 해서 한 5분 정도 굿거리를 추고 나면 소고를 들고 자주머리로 넘어가고 있어요. 그렇게 해서 한 2, 3분, 전체 한 8분 정도.
옷자락 손끝 하나 섬세한 아름다움이 배어나오는 우리 춤. 조윤희 단장이 퇴직할 나이에도 놓지 못하는 이유입니다.
이렇게 곡으로 많이 들어서 이렇게 기지개 하듯이 저쪽 손이 지금 이렇게 떨어진단 말이에요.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떨어뜨려서.
합천으로 시집와서 그녀가 8여 년 전부터 꾸려온 단체.
우리 춤 소리회라는 단체를 갖고 있어가지고 여기저기 봉사도 다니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요양원에도 다니고 뭐.
사실 국가무형문화재 제57호 경기민요 전수자인 조윤희 단장은 오랜 시간 우리 춤과 소리를 보전해왔는데요. 지역의 요양원 등 공연으로 봉사활동을 펼치고 행사에 초청돼 단원들과 함께 꾸준한 활동을 해오고 있습니다. 보는 이들이 즐거워하고 회원들의 실력이 느는 모습에 보람을 느낀다고 합니다.
로다 천천히 하면 로다 오다 이거죠. 시작.
될 때까지 연습만이 실력을 늘리는 지름길. 너나 할 것 없이 모두가 열심입니다.
이렇게 낮추잖아요. 저희는 첫음이 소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소리면 어떻게 해요? 뻥 뜨잖아요. 떠서 시작을 하니까 그게 굉장히 힘든 거예요. 하시는 분들은. 그냥 보통 도에서 이렇게 시작을 하면 다 쉬운데 띄워서 하니까 호흡도 띄워놓고 호흡을 하거든요. 내려놓고 호흡하는 게 아니고. 그래서 그런 게 이제 힘들죠. 하시던 분은.
정갈하게 잔디가 깔린 마당 넓은 집. 여기는 어딜까요?
회원들을 놀러 오면은 노래도 부르고 공부해요. 야외 수업 여기서 해요. 저번에 화요일 날 하려고 그랬는데 제가 아파서 못했고 이제 목요일 날 내일 모레 또 올 거예요.
조윤희 단장의 집인데요. 연습하기에 손색이 없는 너른 마당, 그리고 공간들입니다.
제가 이제 개인 연습실로도 쓰고 이제 오시면은 레슨도 해드리고 막 그렇게 해요.
우리 춤 소리를 널리 알리는데 여생을 보내고 싶다는 조윤희 단장. 그녀의 바람이 이루어지길 소망합니다.
지금 단체는 있어요. 우리 춤 소리야라는 단체를 만들었어요. 합천문화원에. 그 단체가 좀 활성화돼가지고 이제 코로나도 끝났으니까 좀 많이 이렇게 여기저기 알려줬으면 좋겠어요.